뭐야? 수입인데? 뭐야? 비닐 깔고 할 거? 오늘은 8월 24일입니다. 동네에서 딸기 농사 짓는 후배가 있는데 상토 보충하는 날이라고 와서 좀 도와달라고 해서 오늘 살짝 핥아보러 왔습니다. 이러지도 않고 먹고.
한 잔 시원하게 드세요. 아, 나는 물 마셔야지.
얘는 맥주 안 먹는데?
아, 그래요? 그럼 콜라 있어요.
생긴 거랑 다르게 술을 안 쳐드셔?
아니, 그냥 포카리도 있고. 내려 깔을 안 줬잖아. 좀 더 올려.
그러니까 지금 가라앉은 거를 볼륨을 준다는 거야?
그죠? 좀 더 구멍 뻥뻥 뚫렸잖아.
이게 뽑아낸 자리에다가 저런데
네. 네. <clears throat>
이런데 빈데 매년 해야 돼?
매년 해야죠.
어우씨. 저 한 팩에?
응.
25,000원? 아이씨, 힘든 척하고 있어 이씨. 왜 등 돌려? 나 지금 살 빠지는 거 안 보이냐?
안 보일 건데. <laughs> 나는 니코 집 충전하고 올 건데.
아이.
보시고 있었어야지.
아, 너 담배 빠는데 나도 공기 빨아야지. 그걸로 되냐? 키는 너랑 맞다. 쭈빼기! 쭈빼기! <laughs> 이씨. 아이, 너무 진심인데?
아, 괜찮네 이건. 어이. 에이.
정신병자인가?
아, 이거 금방 체력 떨어지겠는데 이거.
가볍잖아.
야, 가벼워도 선수 힘으로 하면 힘들지.
바닥에 깔린 거 부시라고.
있잖아.
<laughs> 말하기도 싫으냐?
어.
이거 누구 묻으려고 팠냐?
너.
제정신 아니네. 무기 바꿔봐. 힘들다고 도망갔습니다 지금. 저희는 일단 이 상토만 부시고 부셔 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상토를 채울 겁니다. 야, 주워 와도 딱 <laughs> 옆에 세워봐. 너보다 큰가? 딱 사이즈네. 한 50cm 되나?
이 새끼야, <laughs> 영상 찍지 말고.
<laughs> 이 맛에 살지.
난 이 맛에 산다, 씨.
꺼져! 씨. 씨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자세가 많이 본 자세야. 좀 아까. 해봐. 야, 이씨, 이쪽으로 하지 마, 이씨. 아니, 부르주아네. 골프도 치고. 어? 튄다. 아, 저 초딩 새끼 저거. 힘들지? 힘드냐고. 근데 딸기 농사 도전해볼 생각 있나?
도전해야 되나?
아니, 돈 되잖아. 이거 한 동에 3억씩 두 동.
씨발, 6억이네. 안 해.
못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주인이 없어.
아, 형들 시켜놓고서 그냥 뺑기 쓰는 거지.
아까 재훈이가 너 없다고 노렸다고.
야!
뭘 그래?
어디 갔었어?
<laughs> 우리 이거 부실 때 너 없어졌다.
펄펄 말로.
<laughs> 야, 왜 나한테 불만 표출하듯이 해봐.
일 시켜놓고
아까 쇠파이프 흔들듯이 해보라고. 골프 치듯이.
도망간 줄 알았어요?
어? <laughs>
이 새끼 일 시켜놓고 영상 찍고 있고. <laughs> 둘 새끼도 안 보이고. 어? 야, 된 거냐?
좀 이따 하면서 하면 돼요, 형님. 아직 안 돼.
다음 동으로 이동.
야, 여기 밑에 하나도 안 깠잖아.
그게 너의 몫이야.
아, 괜찮아, 괜찮아, 형님.
두 번째 똥. 왜 던져? 아이씨. 친 너의 모습 너무 좋아.
식사는 하셔야 될 거 아니야, 형님. 형님도 아침 안 드셨을 거 아니야.
안 먹어도 돼.
너 왜 이렇게 까작대냐?
은영이 이거 치면 안 된다며.
너무 깨작대는데?
내 중간이 없어 사람이.
가자. 야, 빨리 뜯어. 가자. Let's go. 진행해. 야, 깨작댈래? 세게 두드려. 끝.
1시간 반? 2시간 했나? 1시간 반 했나?
더워서 힘들어. 더워서. 밥 먹으러 가자. 아, 저놈의 담배는 진짜.